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안녕하세요, 총총입니다. 오늘은 이제 친척 동생 결혼식이 있어서 운동복 말고 좀 싸제복을 입고서는 오늘 축가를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오늘 셔츠핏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있어. 거꾸로 입었네. 지금 결혼식 축가하러 왔는데 늦어갖고 지금 아빠 어디지? 나 왔는데 어디있어? 나 왔어, 앞에. 결혼식 앞에. 어. 앞으로 안 했어요.
그런다고. 어떻게?
I love you with a heart that knows no one but you. A love I never thought I'd find.
A love that comes just once and never comes again.
I always knew someday that I would find a love until the end of
혜진아, 축하해.
노래 타임에 딱 들어와서 노래 타임에.
내 오빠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몰라. 내 삶이 힘들어, 오빠 때문에.
하지만 저는 프로기 때문에 또
프로이 때문에 삑사리를 안 냈어요. 그쵸? 나 삑사리 낼 줄 알고 있었는데.
헷갈리면 안 돼. 오랜만에 뷔페 좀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가 바로 춘천입니다. 춘천의 투탑시티. 춘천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에요.
몇 층이에요?
10층인 것 같은데.
10층짜리 건물이 제일 높아?
네. 이 맛집이래요.
아까 그 이모부인가?
아유.
맛있다. 우리 할머니 카메라 찍는 거야.
어, 너랑 같이 나오지?
<laughs> 할머니 너무 귀여운 거 같아.
이거 동영상이에요.
아니라 그냥 말하면 돼.
어, 말하라고. 아, 엎고 가서 저거 노고들 사줬어. 저기 저 엄마 자꾸 울어갖고 내가 가서 사줬다고.
할머니 옷을 많이 사요.
엎고서 밤에.
이거 만져봐, 팔 만져봐.
그래서 어우, 와, 굉장하다 얘.
<laughs> 맞아가지고 운동해서 그래.
그냥 딱딱해. 운동을 해서 그렇구나. 어, 운동을 해야지 그것도. 살이 살쪘는데 왜 저렇게.
아니야, 근육이야, 근육. 건강하게 사세요, 할머니.
그래. 고맙다.
<laughs> 할아버지, 외할아버지. 할아버지, 나 누군지 알겠어, 할아버지? <laughs> 나 모르는 것 같은데.
이거 좀 이렇게 나고. 이렇게 조금 올르면 낫잖아 지금.
친구랑 카페에 왔습니다. 되게 오랜만에 오늘 춘천에 오랜만에 와서 당기세요.
결혼했어 누가?
어?
누가 결혼했어?
친척 동생. 아,
안녕하세요.
최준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맛있겠다. 오렌 쿠키. 뭐야, 감자빵인가 봐 이거. 감자빵 이거. 강원도는 역시 감자죠. 강원도 감자빵. 진짜 감자인 것 같은데.
신기하다. 식감이 진짜 찐감자 같다.
응.
오, 형이었구나.
오늘 이제 아버지가 이제 콩쿠르에서 입상을 하셔갖고 1등을 해서 이제 오늘 연주하신다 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<laughs>
오늘 이제 그 수상자들만 모아서 이제 연주를 하는데 컨디션이 좀 나빠. 그거 감안하고 들어라.
맨날 핑계는.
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.
아, 알겠습니다.
와, 진짜 유튜브 열심히 보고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. 사진 하나 찍을게요. 제가 얼굴 크게 나올게요.
아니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진짜 반갑습니다. 네, 아, 아버님.
아, 목이 되게 안 좋았는데 이 빠발로티가 공연 전에 먹었던 캔디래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. 좋아질 것 같아요. 와, 탁 쏘는 맛있네. good이야, 잘 될 거야.
여기 nn아츠에 와 있습니다. 잠깐 우리 일어나서 우리 베이스 김대영 선생님 대표님으로 계시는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.
오늘 수상자 음악회의 관전 포인트는 뭐냐? 노래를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런 거를 보지 마시고 <laughs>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나만의 노래를 불러주시는 이 출연자 여러분들 아주 감동적인 얘기를 좀 노래로 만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니어부 최우수상 최수길님. 최수길님은 공직에 계시다가 이분 역시 정년퇴임을 하시고 강원도 교육청의 행정국장 및 원주 교육문화관장님을 역임하시고, 노래가 뭘까요 했더니 뭔지 아세요 여러분? 생활 그 자체입니다. 우리 최우수상 시니어부의 최수길님.
상장 최우수상 시니어부 최수길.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.
Non pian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, Narcisetto ad uncino d'amor.
저 산 너머 흰 구름 아래 영영 기다려지 저런 돌밭에 엉기어서 봄을 노래하던 가슴이 아프오.
한번 찍고 하나 둘 셋. 동영상.
오늘 아버지 노래 오랜만에 들어봤는데 실력이 많이 늘으셨어요. 더 나이가 드셨는데 고음을 더 잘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
이 영상 쓰면 안 돼.
최고.
<laughs> 저기 정현태 한 영상 그거 써야 돼.
아버님 최고.
아, 근데
다음 레슨 또 도와줘요, 동현 씨.
난 아빠가 최고야.
네.
오랜만에 이렇게 연주장에 오니까 옛날에 노래할 때가 생각이 많이 나네요. 지금 선생님들도 예전에 제 선생님도 만나고 형 앞에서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불렀어요.
됐어.
야, 한국 해라.
아니. 뭐가 안 좋아요, 뭐가 안 좋아요.
총은 어땠나요?
아니, 저희 선생님들입니다.
아, 은총이.
예.
예.
은총이 뭐 잘했죠 형님.
네, 잘했습니다.
네, 잘했죠. 성실하고.
성실하고 책임감 강하고 약속도 잘 지키고.
네. 네네. 네, 남자.
남자 사나이.
아, 그랬나요, 제가?
예.
너무 아,
얼굴 터지겠다 그냥. 그거 하지?
아니요, 저 뭐.
빈체 이거 막 이번에 막 이거 하면서 하더만.
아, 운동하면서, 예, 맞아요. 운동하면서 막 꽃노래 부르고 막.
엄청 잘해요. 예.
In povertà mia lieta la
완전 인싸예요.
아, 아니요, 아닙니다.
예. 구독자가 거의.
감사합니다.
어쨌든 보도록 할게.
네, 형님.
파이팅.
감사합니다. 네.
그래요.
<laughs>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.
찾아뵙도록.
노래 안 할 거야 근데?
아니.
아, 그래? 아.
Dancing in the moonlight, the world just stops and stares. We got no destination, I'll take you anywhere.